세기의 패셔니스타 커플 리한나와 에이셉 라키. 이 커플의 아이가 태어났다는 소식이 어느덧 8개월이 지났는데요. 출산 당시만 해도 이 아이에 대해 공개된 정보가 없었지만 지난달 17일 이 아이의 모습이 리한나의 SNS를 통해 공개되었습니다. 리한나가 틱톡 계정을 통해 공개한 귀여운 아기, 45초 분량의 동영상을 통해 자동차의 뒷좌석에 앉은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. 하지만 남자아이인 것 외에는 이름 등 다른 정보가 공개되진 않았습니다. 엄마가 된 리한나를 보고 활짝 웃는 모습, 이 영상은 리한나가 틱톡 계정에 올린 첫 게시물이었는데요. 그동안 사생활 보호 차원에서 아들에 대한 정보를 공개하지 않았지만 음악인으로 돌아온 후 팬들과의 소통, 그리고 아들을 자랑하고 싶은 마음에 이 영상을 게시한 것으로 보입니다. 많은 팬들은 이 아기의 두상만 봐도 리한나의 아기인 것이 틀림없다며 이 패셔니스타 베이비가 과연 어떤 모습으로 자라게 될지 벌써부터 뜨거운 관심을 쏟고 있습니다. 작년 1월 데이트 사진을 공개하며 공식적으로 커플임을 인정한 두 사람, 동시에 임신 소식까지 공개했는데요. 이후 공식 석상에선 센스 넘치는 임신부 패션을 선보이는 등 리한나 베이비에 대한 세간의 관심이 쏠렸습니다. 이후 리한나는 2023 슈퍼볼 하프타임쇼 출연 소식과 블랙팬서2 사운드 트랙 참여 등 다시 음악인의 모습으로 팬들 곁에 돌아왔는데요. 더불어 귀여운 아들을 순산했다는 소식까지 팬들은 리한나가 2022년 맞이한 겹경사에 많은 축하를 보내주고 있습니다.